자, 명석한 눈의 냉철한 판단력, 무설탕의 게임 방송. 오늘 해볼 게임은 far lone sails입니다. 유하 유하. 우체통을 어떻게 놓라 뭐 이런 걸 설명이 없네. 오, 여기도 뭐 있다. 아, 이거네. 이게 에너지를 넣는 스피드라고 써있죠. 여기 에너지 넣는 공간이고 증기 스팀이 있고 올라갈 수 있게 해주고 있어. 엘리베이터네 여기는. 어, 뭔가 알 수 없는 장치들이 많아요. 오, 에너지 공급됐다. 호호, 간다. 가자. 호잇. 스팀 출발. 두 개면 풀이구나 에너지가. 내 이름은 레드무, 빨강색 무설탕이지. 이 항해는 오로지 나 혼자 이뤄내고 있다. 스팀 안 빼면은 고장나겠죠? 스팀. <laughs> 오호, 좋아요. 계속해서 항해하라고. 어, 저기 저기 에너지 또 있다. 안돼 안돼, 뒤로 굴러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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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스팀 스팀 힘을 내. 에너지를 주세요 저에게. 나에게 힘을. 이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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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에너지 넣어야 돼, 에너지 넣어야 돼, 에너지 넣어야 돼. 에너지 고갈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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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이 헤이 헤이, 가자. 어, 멈추어서는 안돼. 스팀. 아, 에너지 채워야 돼. 에너지 일시정지. 스톱. 아, 어렵다. <laughs> 일단 뒤로 나가야 되네. 나갈 때는 무조건 뒤로 나가야 되네요. 이제 내리막길이니까 연료 효율이 좋을 거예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헛돌 헛돌 헛돌. 어, 어, 사는 게 무엇인지. 사는 게 무엇인지. <laughs> 연료가 무엇인지 나는 끝을 알 수 없지만 언제나 연료 채워 죽을 때까지 계속 푸시해. 내리막길이에요. 출발. 풀 파워 전진. 스팀. 아, 스팀 안 했구나. 아, 스팀 해야 돼, 스팀 해야 돼. 스팀 신경 쓸게요. 뭔데? 아, 여기 올라가는 데 있다. 올라가자. 딱 봐도 올라가라는 거겠죠 여기를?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 봅시다. 쫙. 오, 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부착한다. 돛수리구나. 독수리가 아니라 돛수리. 음. 합체! 빠라바라빠바빠. 좋아요. 새로운 돛이 생겼어요. 바람이 앞에 방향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 연료 효율이 더 좋아지겠죠? 당연히.
또 붕. 우리 배 이름 뭐라고 할까? 물의 배? <laughs> 무야호? 무야호도 괜찮은데? 물의 배도 괜찮은데? 물의 배로 하자. <laughs> 아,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오. 아, 근데 이거 게임 너무 재밌다. 아, 이거, 이거 대박. 아, 태워주세요! 아, 태워줘요! 아이, 아이, 나도, 나도 내려가! 아, 나도 내려가! 아, 살려줘요! 돌아, 같이 가! 아, 아, 나도 내려가! 아, 아, 저 가지마! 아, 나도 내려가! 아, 아이, 가지 말란 말이야! 아우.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아, 저 여기 있어요! 사람이 탔다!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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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내려가요, 제발. 아, 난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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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 혁! 점스! 점스! 오, 오, 여기 기관 있다. 드럼통도 있고요. 아, 이거를 넣어서, 아, 아, 이걸 넣는 거구나. 오호. 물의 배. <laughs> 아무리 봐도 무야호가 건강한 것 같은데 물의 배는 너무, 너무, <laughs> 너무 거친데? 오, 됐다. 떨어지면 죽나요? 이야. 오. 아니, 이럴 수가. 어릴 적 꿈에서만 꺼, 꿔봤던 옷을 우산처럼 펼쳐서 천천히 낙하하기가 된단 말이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동화 속에만 나오는 기능 아니었어요? <laughs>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너무 <laughs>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이 게임 뭔, 뭐지? 갓게임인데. 오, 소화전, 소화전. 오, 좋아요. 잘 살렸어요. 가자, 다시 가자. 빨간 봉투 무무. 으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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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laughs> 핫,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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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아, 스팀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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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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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 <laughs> <laughs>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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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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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 <laughs> 아, 이거 루틴 알았다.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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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 <laughs> 아, 엉덩이 박살나요. <laughs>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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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촤! 스팀! 나, 아하. 여기서 드럼통을 준다는 거는 여기다 넣으란 얘기구나. 쇽! 어허. 너무 재밌고. 그리고 배는 알아서 가라고 하고 우리는 여기서 뭔가 할 게 더 있을 것 같아요. 딱 봐도. 연료통 챙기고. 어, 이거 내려오는 거네. 이거 우리 부품인가봐요. 아, 알았다. 이 게임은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우리 부품을 찾는 거구나. 그러면서 점점 기술이 좋아지는 거고. 여기서 이걸 잡아가지고 열려라 참깨. 징. 와, 이거는 무슨 기능일까 또 궁금하죠? 새롭게 추가되는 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너무 궁금해. Break it, fix it. 어, 고쳤어요. 좋아요. 아, 이거 고치는 거구나. 아, 오! 아, 그럼 이제 여기 지지지직 해갖고 고칠 수 있겠네? 세상에. 대공황 때 피아노 뜯어서 불 뗀 것처럼. 예? <laughs> 예? 대공황 때 피아노 뜯어서 불 뗀 거요? <laughs> 저 어느 시대 사람이시죠? 혹시 혹시 뉴딜 정책 할 때 당시에 <laughs> 루즈벨트 대통령 당시. <laughs> 이게 멈춤 없이 막힘 없이 잘 가니까 뭔지 모를 마음 편안함이 느껴지네. 편안. 한 모금 더. <clears throat> 오, 도망간다 쟤네. 삽. 기사님 잠시만요. 오, 어우. <laughs> 배경도 너무 이쁘고, 그치? 아, 잠깐, 잠깐만요, 기사님. 아유, 저기요, 일시정지 눌렀는데요. 아, 매연. 어, 매연. 어우, 환경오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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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어우, 방구차, 어우. <laughs> 아저씨, 방구차. 어, 방구차 다 또 쫓아가야 돼. 동네 꼬마아이들 다 모여야 돼, 이거. <laughs> 냄새 너무 좋아. 중독적이야. 어, 이, 이 가스 타는 연료 냄새. 어, 다 쫓아가야 돼, 이거. <laughs> 소독차, 소독차.
어, 부딪히면 안 된다. 이거 서야 되네. 제가 그냥 부딪혔었는데 부딪힐 때마다 뭐가 망가지거든요. 그게 배, 첫, 배, 이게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자동차야, 배야. <laughs> 호다다다다다다다 폴짝 콩. 음흠. 저 사실 초등학교 때 씨에이라고 해서 거기서 차력부라는 게 생겼거든요. 호기심에 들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송판 격파하고 막 이런 거 해봤는데 친구들이 너무 잘 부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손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만뒀습니다. <laughs> 분명히 나도 똑같은 힘으로 쳤는데 난 아파. 그래서 어 그래서 그래서 난 그만뒀어. 주워 줍니까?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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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화 코너예요 이제. 어, 저거 뭐야, 불. 오, 가연성 재료 같은데 저거 불 타는 거 같은데? 떠버려. 오, 오 뭐야? 오! 아, 저거는 넣으면 안 되나봐. 불 나는데? 어, 놀래라. 아, 연료는 차는데 불이 붙는 거예요? 오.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뭐? 내 얼굴이 긁으면 복권이라고? 정말 믿을 수 없었지. <laughs> 더 오른쪽에 이거 밟아서 돌려주고, 이거 눌러서 닫아주고. 예? 쳇바퀴를 굴려봐요 햄토리, 어디든지 달려가요 햄토리. 제일 좋아하는 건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 아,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는 햄스터가 좋아하는 거지. 어, 어디 갔어 내 배? 어디 갔니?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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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구나. 잠깐만요. <laughs> 아니, 가, 같이 가요. 아니, 왜 맨날 나만 놓고 가요? 아유, 정말. 아니, 아니, 아니 나도 데려가. 아니, 아이, 호다다다. 아니, 내, 아니 내 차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저 데려가요. 아니, 아니 내 차인데 왜 차비를 내가 왜 내야 돼? 내 차인데. 오, 큰 태풍 온다. 탑승! 호잇! 출발해요! 멈춰. 이제 더 가면은 분명히 부딪히는 거였을 거라고. 됐다. 올라가서 이제 뭐 해야 되는지 또 알아봅시다. 어? 오케이. 요거를 돌려서 오, 어디까지 가요? 어, 돌아오는구나. 돌아오는구나. 그 다음에 이거를 들어간 다음에 열어주는 거겠죠? 제 바퀴를 굴려봐요 햄토리, 어디든지 달려가요 햄토리. 이거 레미제라블 아니야? <laughs> 레미제라블 영화에서 그 맨 밑단에서 노젓는 그, 그분들인데 이거. <laughs> 어. 무발장. 야, 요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엄청 빨라. 슉슉 잘 나간다. 돌파. 이제 좀, 좀, 좀 있으면 또 멈춰야 된다. 멈춰. 아, 쾅. 아, 바람 부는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돛이랑 같이 에너지를 해라. 확인. 나이스 힌트. 짠. 궁. 아, 이거 자체가 배네요. 아, 이거 자체로 배였어? 바람 멈추면 안 돼.
바람 멈춰.
아니야, 아니야.
바람 멈춰.
어허.
멈춰.
너가 멈춰. <laughs> 오. 별로 충격 많이 안, 안 들었다. 뭐가 퉁퉁 거리는데? 어여여여여. 아니, 잠깐만. 어. <laughs> 오. 오, 잠깐만. 아야, 잠깐만. 잠깐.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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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 잠깐만요. 고리, 고리, 고리. 잠깐만요. 아니에요. <laughs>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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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 아, 같이 가요. 아이. 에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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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싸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야, 오, 오, 오. 가자, 가자, 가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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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어. 괜찮아, 괜찮아. 고치면 되잖아, 까짓 거. 어. 톡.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여기 위에 뭐 엄청 커다란 기계로 올라가네요. 도크 같아, 도크. 여기 보니까 이 번 도크라고 써있는 게 아닐까? 그치? 느낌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 와, 뭐야. 엄청 웅장해. 엄청 큰 배에 합체된 건가, 그러면? 와, 스케일 뭐야, 여기. 대박이다. 근데 저, 저 박사님은 뭐지? 와!
와, 증기기관 무박사님인가? <laughs> 와, 점점 점점 화면이 커지는 거 봐요. 원근감 봐. 와, 미쳤다. 너무 멋있고 지려요. 아, 근데 걸어가는 거야? <laughs> 어, 걸어가는 건가 보다. 불났네요. 어디로 가야 한다? 우리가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 딱 봐도. 출발합니다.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 몰라, 못 날라오는 거야 저거. 뿌! 뿌! 도망가! <laughs> 도망쳐! 아! <laughs> 도망쳐! 어. 안 돼! 안 돼! 내! 안 돼! 내 배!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배! <laughs> 어, 저 <laughs> 안 돼! 두 동강 났어. 어? 어, 이렇게 간다고? 아, 저기요? <laughs> 예, 이렇게 간다고요? 연료 주입구가 없는데요? 아니, 이럴 수가. 혹시 모르니까 이걸 끌어볼까? 어, 이거네. 이렇게 가라는 거네. 아유, 아유, 이 게임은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차력밖에 안 하네. <laughs> 가자. 하. 야, 이거 내가 밀고 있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이렇게 가는 거네. 에너지로 가는 게 아니라. 어, 너무 처박힌다. 처박히면은 중심 맞춰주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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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앞부분이 바뀌지 않게끔 조절을 해가지고 굴려가야 되나봐요. 이야, 어이구, 여기까지다. 익은 배는 고개를 숙이는 법. <laughs> 에너지 넣으라고 돼 있네. 첩! 오, 등대인가? 성, 성화인가, 성화? 헤이! 헤이, 여기까지 날 데려와 주느라 너무 고생했어. 다시 난 널 잊지 못할 거야. 어, 야, 잠깐만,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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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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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야, 여기 사, 살려줘요! 아니, 물 차요, 여기! <laughs> 도와줘요! 누구, 거, 아니, 거기 누구 없어요! 살려주세요! 어, 물이 점점 들어와요! <laughs> Help! 오면 살려! 오살! 오면 살려! 부... Far lone sails였습니다. 어, 이게 엔딩이구나. 재밌었다.